코로나19 바이러스의 대유행으로 인해서 우리 학생들은 정말 오랫동안 집안에 있어야 했죠. 이제 드디어 학교에 등교하게 됐는데요. 새로운 담임 선생님, 친구들과 즐거운 학교 생활을 앞으로도 안전하게 이어갈 수 있으려면 무엇보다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방역수칙을 잘 이해하면서 따르고 개개인의 생활수칙 역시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학교에 오기 전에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자가진단 설문을 모두 마쳤죠? 만약 자가진단 설문 문항 중에 하나라도 해당될 경우 등교해서는 안 되는데요. 이 경우 출석으로 인정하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등교하기 전 매일매일 건강 체크는 필수. 만약 37.5도 이상 열이 나거나 기침이 나거나 할 때는 학교에 알리고 부모님과 함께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도록 합니다. 집에서 나오기 전에는 30초 이상 깨끗하게 손을 씻고 나오는 습관을 들이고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옵니다. 혹시 학교에서 잃어버릴 상황에 대비해 여분의 마스크를 챙기는 것도 좋겠죠? 등교할 때는 다른 친구들과 2m 거리를 둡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너무 반갑겠지만 그래도 모여서 등교하지 않고 서로를 위해 거리두기를 해야 하는 것 잊지 말아요. 학교 교문에서 그리고 교실 앞에서 교실로 들어오기 전 체온을 2번 이상 체크합니다. 책상은 거리를 두어 배치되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친구들과 모여있지 않고 제자리에서 수업을 준비하고 마스크를 벗지 않습니다. 창문 옆에 앉아있는 학생은 혹시 공기 중에 오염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 항상 창문을 열고 자주 환기를 시켜줍니다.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는 더더욱 생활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
수업 시간이 아니라고 해도 실내에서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신체 접촉이나 여럿이 장난을 치는 등의 행동은 하지 않도록 해요. 그리고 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준비되어 있는 대기선을 꼭 지키고 급식 시간에 식당에 갈 때도 거리두기를 지키며 줄을 잘 서도록 합니다. 밥 먹기 전뿐만 아니라 수시로 비누나 손소독제 등을 사용해 손을 씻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니다. 안전한 학교가 되려면 무엇보다 학생들 스스로가 항상 서로를 위해 조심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해야겠죠? 나의 소지품에 이름을 쓰거나 스티커를 붙이고 다른 친구의 물건은 만지지 않도록 해요. 그리고 반드시 개인컵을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집에 가서는 꼭 소독해줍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답답하다고 중간에 마스크를 벗거나 벗은 채로 말을 하거나 해서 침방울이 친구에게 튈 수 있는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 수시로 손 씻기를 생활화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고 항상 나의 건강 상태를 잘 살피면서 열이 나거나 하면 바로 담임 선생님께 알려야 해요. 코로나19로 인해 달라진 학교 생활. 무엇보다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우리 친구들, 우리 학교를 함께 건강하게 지켜가도록 해요.